삼월 이일 내 안에서 온전해지리라. 나는 피할 바위라. 슬픔에 잠긴 이들에게 기쁨을 주고 지친 자들에게는 안식을 주며 심란한 마음을 진정시키도다. 햇빛이 비치는 숲길의 동반자, 인생의 사막을 지나도록 돕는 안내자, 경험의 해석자, 친구, 구세주. 나는 너에게 이 모든 것이 되고 더 많은 것이 되리라. 내가 달래고 만족시켜줄 수 없는 마음의 필요는 없느니라. 여러 시대를 살펴보라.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많은 역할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느니라. 하지만 그 누구도 모든 사람에게 그러한 존재가 되거나 한 사람에게 전부가 될 수는 없었느니라. 이는 오직 마음을 창조하시니만 될 수 있는 것이니라. 그뿐만 아니라 그 영혼은 내 안에서 온전해지느니라.